히, 인간 극혐.
선배 혹시 동방에 옷 두고 가셨어요? 아 근데 이거 선배 옷 아닌 듯.
응, 왜?
아니, 옷 디자인 개구려요. 리얼 우리 할아버지 잠옷. 틀니 압수해버려. 근데 선배 오늘 왜 이렇게 축 처졌어요?
아이, 별 아이야. 흘리 아푸엉야 어 후엉가봐.
친형제랑 냉장고의 식혜 누가 먹었어 이런 거 말고 계열사 소유권을 놓고 박터지게 싸우고 싶다. 친형제는 준비되어 있는데 다툴 경영권이 없다. 경영권만 있고 친형제 없는 분들은 연락을 꼭 좀 주십시오.
너네 코팩할 때 코 어떻게 불림? 밥그릇에 뜸을 받아서 코 넣고 있는데 이래도 되겠지? 코팩 한 번도 안 해봄.
오늘 일하다 대박 웃긴 손님 봤다. 인터넷 쇼핑몰 회사라서 주문 들어온 거 내가 확인하거든. 응, 물품, 스마트 터치 장갑, 주문 수량 세 개, 요구사항 네 개 주문했는데 모르고 다섯 개 줬으면 좋겠다. 뭐야 이건? 응, 그럴 일 없어. 네 개 넣을 거야 하고 네 개 넣다가 어 뭐지? 이상한데? 다시 확인하니깐 세 개 주문. 이새킹 고단수야.
우리 오빠가 비엘이 뭐냐고 물어봤는데 왠지 민망해서 뷰티풀 라이프라고 답했더니 오빠가 카톡 상태 메시지에다
나는 비애를 꿈꾼다.
라고 해놨다.
설빙, 인절미 빙수, 빅 사이즈 신상 나옴. 길거리에서 문화하더라.
길거리에 두면 안 녹아.
짤동대 진짜 너무하네. 아니, 사 년 내내 등록금 꼬박 내고 이제 겨우겨우 졸업한다고 하니까 무슨 총장님 먹방을 봐야 함? 나 진짜 이거는 부당하다고 본다. 속상해 죽겠네.
이천이십 학년도 후기 학위 수여식, 총장 졸업식사.
나 궁금한 거 있는데. 누가 거지임?
지금 그거 보는 너.
난 아직도 사파리에서 기린 파트를 지나가기 전에 가이드분이 해주신 말이 안 잊혀.
자, 이제 우리는 기린을 보러 갈 건데요. 절대 기린이 착해 보인다고 차량 밖으로 손을 내미시면 안 됩니다. 그럼 두 가지를 잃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여러분의 손이고요. 두 번째는 저의 직장입니다.
우리 삼촌 슈퍼맨임, 진짜임.
일곱 살 소년 토마스는 종종 슈퍼맨 복장을 하고 등교를 했다. 이에 선생님은 토마스에게 복장에 대해 묻자 토마스는 우리 삼촌이 슈퍼맨이기 때문이라고 답했다. 토마스의 담임은 이 아이가 현실과 허구의 세계를 구분 못하고 환상에 빠져있다고 생각하여 세상에 슈퍼맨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타일렀다. 하지만 토마스의 주장은 계속됐고 급기야 담임은 토마스의 엄마에게 전화를 했다. 전화를 받은 토마스의 어머니는 웃으면서 그 아이 말이 맞다고 답한 후 자신의 시동생에게 전화를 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헨리 카빌은 조카의 손을 잡고 조카의 학교로 갔다. 조카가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조카의 친구들과 선생님에게 증명하기 위해.
나 고딩 때 남친 스님 됐더라. 인생 스펙타클이었다.
어떻게 알았어? 누가 절 갔다가 봤대?
아니, 근처 지역에 등산 갔다가 만남. 꿈인 줄.
야, 지금 버스 안에 너 닮은 사람 있음. 우리 학교 교복 입었더라. 어, 내렸다.
나임.
구십구 도의 물은 단지 뜨거운 물이지만 일 도만 더하면 배와 기차를 움직이는 수증기가 된답니다.
백 도만 된다고 해서 수증기로 바로 안 변하는데요.
열역학 상태량표에서 증기압 보고 오세요.
가열이 되면 주변의 기압이 낮아져서 실제로는 백 도가 아닙니다.
나 백화점 왔는데 오빠가 거울 앞에서 얇은 하얀 반바지 몸에 대보고 있어서 가서 와, 이거 똥 싸면 끝이다 했는데 그 사람 오빠 아니었어.
응, 이게 가능해.
아무것도 없는데 투명 조각상 옥인이 경매에서 이천만 원에 팔렸다.
당근마켓 방금 거래했는데 불안해서 아빠 데리고 갔더니 상대방도 아빠 데려왔네. 네 명이서 거래함.
당근마켓 상견례. 스타벅스에서 종이빨대 이용하면 뭐하냐? 박진영이 비닐로 바지 만들어 입는데.
처음에 출근할 때 자율복장이라길래 그래도 어느 정도 정도는 지키는 수준이겠지 했는데 하와이안 셔츠 입고 출근하시는 대표님 보고 아, 오킹. 에이, 그래도 대표님이니까 그런 거겠지 했는데 등산복 입고 출근하는 부장님 보고 아, 오킹 오킹.
어떤 커플이 통화하고 있었는데 남자가 통화하면서 너무 힘들어하는 거야. 그래서 여자가 물었어.
왜 이렇게 숨이 거칠어?
집으로 가는데 계단으로 가고 있어.
몇 층인데?
이십팔 층.
힘들게 왜 걸어가?
엘리베이터 타면 네 목소리 끊어질까봐.
세상에 대체 왜 이런 음식이 존재하는 거죠?
저는 아버지가 꽃게를 정말 싫어하시는 줄 알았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는 그러셨습니다. 꽃게탕을 먹을 때면 살이란 살은 다 발라서 제 수저 위에 올려주시고는 언제나 당신은 꽃게를 싫어하신다며 꽃게탕 국물에 밥을 말아 밑반찬과 함께 드셨습니다.
고등학생 때 어느 날 다시 상에 꽃게탕이 올랐고 의문이 들었습니다. 아버지는 정말 꽃게가 싫으신 걸까? 살을 바르고 계시는 아버지께 넌지시 아버지도 조금 드시라고 말했더니 손사래를 치시면서 난 꽃게 안 좋아한다시며 너나 많이 먹으라고 다시 제 숟가락 위로 살을 올려주셨습니다. 그때는 그 모습을 보고 정말 싫어하시나 보다 하며 많이 먹을 수 있다는 생각에 맛있게 먹었지요. 어제 오랜만에 다시 꽃게탕을 보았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제 서른 줄이 가까워지는 저에게 살을 발라주시기 위해서 꽃게를 건지시더군요. 더 이상은 죄송스러워서 아버지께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 저도 이제 저 돈 주고 꽃게 사 먹을 수 있게 되었고 앞으로 먹을 날도 많으니 아버지도 챙겨 드세요라고. 아버지께서는 너무 당연하다면 당연한 답변을 주셨습니다.
애비는 꽃게를 정말 안 좋아한단다. 나는 국물만 있으면 되니 너나 많이 먹어라.
라고요. 가슴이 찡해지더군요. 그래서 다시 말했습니다. 꽃게를 싫어하시는데 꽃게탕 국물을 어찌 그리 잘 드세요. 이제 제 걱정 마시고 아버지도 드시고 그러세요. 아버지께서는 침묵하셨고 그에 대해 어머니께서 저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애비는 국물이라면 양잿물도 마실 사람이여.
저는 갑작스러운 예상치 못한 대답에 벙쪘고 어머니는 다시 제게 말을 하셨습니다.
네 애비는 해산물이라면 진절머리 치는 사람이다. 비리다나 뭐래나 내가 그래서 얼마나 반찬 생각하는데 고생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국으로 끓이면 국물은 먹긴 먹더라.
해산물은 비리잖아.
그렇습니다. 아버지는 정말 꽃게가 싫으셨던 겁니다.
수제버거란 온갖 재료를 아슬아슬하게 쌓아둔 뒤 손님한테 알아서 먹으라고 떠넘기는 음식.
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땡킹.